아, 여기가 친구가 경영, 경영하는 어, 셀비아 어, 펜션입니다. 어, 한번 보시고, 우리 여기가 이제 입구입니다. 어, 셀비아 어, 입구인데 어, 바로 앞이 바닷가입니다.
야, 이 병신들아.
바닷가인데 정말 풍광도 좋고, 어, 요 앞이 이제 바로 펜션 앞입니다. 바로 바닷가죠. 지금 겨울이라서 이제 수영장에 물은 다 빼놨는데 여기 수영장입니다. 수영장이고 여기 펜션, 펜션 어, 일, 이 층으로 되어 있고.
병신들 누가 나?
어, 우리 먹고 왔다.
누가 나?
어,
그, 아니, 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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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고. 그래, 가려고.
어디를 씻고 가? 커피 한잔하고 우리 나가야 돼. 니도 뭐 나갈라면 나가고.
이대지 안 그럼, 처음이다.
요 사장입니다. 요는 스, 친구고. 멋있죠? 어, 올여름에 우리 여기 와서 어, 멋진 추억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그래, 니라도 말이지.
멋지죠? 어, 바로 펜션 앞 바닷가. 여기서 술을 먹게 되면은 내가 봤을 때는 뭐 밤새도록 먹어도 안 취할 것 같습니다. 예. 어, 친구, 어, 월포, 포항 월포리 해수욕장 옆에 어, 펜션 사업하는 사업장입니다. 셀비아 펜션. 예. 꼭 놀러 한번 오세요. 우리 친구집입니다.